안녕하세요. 오늘은 콩분에 심어도 예쁜 다육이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어, 그 첫 번째 다육이는 어, 레티지아라는 품종이고요. 계절의 변화를 아주 빠르게 반응을 하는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음, 단풍색을 보면 아시겠지만 아직 시월 중순입니다. 보통 다육이 같은 경우는 십일월 이후부터 진한 뭐 단풍색을 보여주는데요. 이 레티지아 같은 경우는 어, 물도 좋아하고 단풍이 잘 드는 그런 다육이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예전부터 잘 키웠던 그런 품종인데 요즘은 또 잘 보이지 않아 가지고 아마 모르는 분들도 가-, 종종 있을 겁니다. 이 레티지아 같은 경우는 붉게 단풍이 들어가는 품종이고요. 어, 그늘에서도 잘 자라지만 그늘에서 키우면 웃자람이 약간 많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레티지아를 예쁘게 키우고 싶은 분들 같은 경우는 좀 햇살이 있는 공간에서 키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나 이 그늘에서도 생각외로 모양을 잡으면서 키울 수 있는 품종이고 아주 오랫동안 키울 수 있는 그런, 어, 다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반 국민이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나면 줄기가 고사돼 가지고, 어, 죽게 되는데 이 레티지아 같은 경우는, 어, 뿌리만 잘 손질한다 그러면 아주 다른 품종에 비해 아주 오랫동안 키울 수 있는 품종이라고 할 수 있고요. 가장 큰 장점은 가격이 아주 착하다라는 겁니다. 이 큰 군생도 저렴한 가격에 구입해서 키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아기자기한 화분에다가 심어 가지고 이 공부방이나 아니면 베란다 아니면 거실, 어, 사무실에 놓고 키워도 참 예쁜 그런 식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물을 좋아하지만 이 겨울에는 물을 많이 주지 않는 게 좋습니다. 주로 성장은 봄, 가을에 하기 때문에 겨울 같은 경우는 물을 좀 굶기다가 이 공중뿌리가 나기 시작하면 그때 물을 반 정도 젖을 정도로 준다 그러면 큰 문제 없이 성장을 시킬 수 있고요. 번식은 잎꽂이가 아주 잘 되는 다육이 아니면 안쪽에 생장점을, 어, 제거를 하면 봄이나 가을에 여러 군, 여러 얼굴이, 어, 한 번에 이렇게 태어나는 확률이 높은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품종은 라울입니다. 지금 손에 올려진 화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작은 콩분이고요. 이 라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콩분에 심어도 아주 예쁜 그런 얼굴을 보여주는 그런 몇 안 되는 그런 품종이, 품종이기도 합니다. 분갈이를 하다가 이 줄기가 부러지면 이렇게 작은 화분에 이렇게 예쁘게 심어 가지고, 어, 한 일 년 정도 묵히면 이렇게 알록달록한 단풍색이 빠르게 듭니다. 그리고 아주 오랫동안, 어, 변하지 않는데요. 단점이 있다 그러면, 어, 너무 작아 가지고 이 여름에 잎이 떨어지면 앙상한 줄기만 남게 됩니다. 그러나 이 뿌리를 육 개월마다 손질을 하게 되면 이 라울 같은 경우도 잘 버티고 오랫동안 키울 수 있기 때문에 이 다육이를 콩분에 심어 가지고 오랫동안, 어, 키우고 싶은 분들 같은 경우는 한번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괜찮은 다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아까 레티지아만큼 물을 좋아하는 품종이지만 물을 주는데도 잎이 무르거나 아니면 잎이 말라갈 때는 화분에서 분리해 가지고 새로 심어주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라울 같은 경우는 굳이 따로 이렇게 줄기 하나를 구입할 필요성은 없고, 혹시 분갈이를 하다가 이 줄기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다 그러면 그 부분을 잘라 가지고 이렇게 뿌리를 내려 가지고 심어준다 그러면 아기자기하게 키울 수 있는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단풍은 이 가을 이후부터 예쁘게 들고요. 이 뿌리가, 이 오래된 줄기 같은 경우는 뿌리가 잘 내리지 않기 때문에 뿌리를 보고 난 후에 분갈이를 해야지만 안정적으로 키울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 다육이는 라우이입니다. 라우이 같은 경우도 아주 오래전에 유행했던 그런 품종이고, 요즘은 라우이를 어, 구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농장 같은 데 가면 한 귀퉁이에 좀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라우이를 봤다 그러면 꼭 구입해 가지고 한번 키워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라우이는 대품부터 중품, 소품까지 다양하게 키울 수 있는데요. 이 라우이의 장점이 뭐냐면 이 표면에 뽀얀 백분이 묻어나면서 성장을 하는데 이 뽀얀 백분이 참 매력적입니다. 그러나 이 단풍이 들어가면 안쪽으로 홍시색이라 해서 오렌지색으로 단풍이 들어가는데 그 백분과 어우러지면 참 오묘한 색감이 발생을 하고요. 모양도 참 예쁩니다. 꽃, 꽃송이 같이 아기자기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아마 이 이런 작은 콩분에 심어 가지고 어 이렇게 사무실이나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책상에 올려놓는다 그러면 참 인테리어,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참 괜찮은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라우이는 성장이 아주 느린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급하게 키우려면 꼭 문제가 생기는 그런 다육이기 때문에 어, 물은 한 이 주에 한 번을 주는데 여름은 단수, 겨울에도 한 이십 일에 한 번 정도 물을 주면서 키운다 그러면 꽤 괜찮은 성장을 보이면서 아주 오랫동안 키울 수 있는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라우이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너무 성급하게 키우면 꼭 문제가 생기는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느긋하게 키운다 그러면 이렇게 줄기도 만들어 가면서 예쁜 꽃송이를 아주 오랫동안 감상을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라우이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국민이 국민 품종들이 대부분이 뿌리를 계속 계속 손질을 해줘야지만 예쁘게 키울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 영양제를 다른 다육이에 비해 좀 필요로 하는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어, 주기적으로 삼, 육, 구, 십이 이런 식으로 사 개월 정도 영양제를 어, 뿌려주면 좋은데, 어떤 영양제를 어, 뿌려줘야 되나요? 이렇게 궁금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칼슘제 정도면 충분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라우이는 라우이 번식이 잘 안 됩니다. 이 보통 잎꽂이 아니면 적심을 통해서 하는데, 이 라우이는 이 자구도 잘 나오지 않는 그 아주 어, 좀 고집스러운 그런 다육이지만 어, 꼭 이 자구를 보고 싶다 그러면 생장점을 제거를 해서 자구를 만들어내면 되는데, 생각외로 그것도 성공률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태어난 대로 그대로 심어서 키워야지만 얘를 오랫동안 키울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 다육이는 아이보리라는 품종이고요. 어, 이 다육이 같은 경우도 아까 소개해드렸던 다육이만큼 어, 성장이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닙니다. 이 아이보리는 색감이 노릇노릇하게 변해가다가 나이가 들어가면 이렇게 오렌지빛으로 단풍이 들어가는데, 이 아이보리는 참 예쁜 품종인데 단 단점이 있습니다. 깍지벌레가 좀 잘 찾아오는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키울 때 어, 아래쪽 부분에 이렇게 검은색 흔적들이 보인다 그러면 어, 깍지벌레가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이럴 때는 약물을 어, 약물에 담가 주거나 아니면 약을 뿌려 가지고 바로바로 해결해 주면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지만, 이 전체적으로 깍지가 퍼지면 이 다육이 같은 경우는 몸살을 많이 합니다. 한번 무너지면 회복하는데 꽤 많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런 흔적이 있다 그러면 화분에서 뽑아 가지고 새로 심어 주는데, 가장 좋은 거는 약을 뿌려주는 것도 좋지만 어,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어 가지고 새로 자리 잡아 주는 게 오히려 몸살을 덜 어, 겪게 만드는 그런 어, 방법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아이보리는 봄과 가을에 성장을 하고 겨울에 가장 예쁜 모습을 보여줍니다. 모든 다육이가 어, 십일월 이일부터 예쁜 색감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너무 어, 단풍이 왜 안 들지라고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지 마시고요. 어, 노숙은 십일월까지 하면 음, 충분히 십일월까지는 안전하기 때문에 최대한 기온차를 많이 내 가지고 얘네들이 어, 어, 좀 뿌리가 아 이제 겨울이 오는구나를 느끼게 만들어 줘야지만 얘네들이 예뻐집니다. 어, 예뻐진 다육이 같은 경우는 그 다음 봄까지 계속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특히 이 아이보리 같은 경우는 더 그럽니다. 이 아이보리는 자구가 잘 나오지 않는 그런 품종인데 생각외로 이렇게 한번 자리를 잡게 되면 어, 아, 짱짱하게 아주 예쁜 모습을 보여주니까 자구가 많은 걸 좋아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구입할 때 좀 자구가 있는 것을 구입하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아이보리 같은 경우도 육 개월마다 분갈이를 해줘, 해줘야 되고, 이렇게 작은 화분에 키우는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어, 분갈이가 늦어지면 어, 뿌리가 이 고사됩니다. 삭는다 그러죠. 이, 이 분갈이를 할 때 보면 아시겠지만 뚜두둑 끊어집니다. 그럴 때까지 놔두면 얘네들이 힘들어하기 때문에 꼭 육 개월에 한 번은 분갈이를 해가지고 얘네들 뿌리가 죽기 전에 어, 자리를 잡아줘야지만, 모든 다육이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야지 오래 키울 수 있다라는 것을 꼭, 어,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